네, 처음 이렇게 진입을 해보면 이렇게 연말정산 미리 해보기라고 나오는데요. 이 미리 해보기 버튼을 눌러서 이천이십사 년 연말정산을 미리 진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에이아이가 작년 연말정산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안내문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안내문 확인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여-, 부양가족 공제에서 해당되는 인원을 확인할 수 있고, 아, 출산입양 공제도 받을 수 있다라고 나오네요. 이런 안내문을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제공을 하고요. 연말정산 미리 해보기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상단에 이 사원의 이천이십사 년도의 예상 급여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연말정산 미리 해보기 버튼 눌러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부양가족 정보가 나오는데요. 부양가족을 직접 수정 추가로 입력을 할 수가 있고 또 상단에 보면 절세 팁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공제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고 또 절세 방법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어떤 서류를 첨부해야 되는지 구비 서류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음은 급여 입력 단계인데요. 급여 입력 단계에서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연중에라도, 그러니까 연도 연중에도 연말정산 미리 해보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확정되지 않은 급여를 이렇게 직접 월급 또는 연봉으로 계산으로 직접 입력을 해서 진행을 해볼 수가 있고요. 다음은 홈택스 자료 반영입니다. 아직 이천이십사 년 간소화 서비스 오픈 전이죠. 그래서 전년도 간소화 자료는 지금도 조회가 가능한데요. 이 전년도 간소화 피디에프 자료를 반영을 해서 연말정산을 미리 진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간소화 파일은 직접 업로드를 할 수도 있고 간편인증으로 수집도 가능하겠습니다. 간소화 자료 외의 자료는 물론 직접 입력할 수도 있는데요. 공제 자료를 입력해서 직접 입력을 할 수 있고 예상세액 계산하기 버튼을 눌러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연말정산 예상금액을 확인할 수 있죠. 아, 추가 납부가 나와서 이미지가 지금 울고 <laughs> 있는데요. 이렇게 실제로 저도 연말정산을 미리 해보고 아, 추가 납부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은 그 전에 뭐 연금을 더 불입한다거나 이런 절세 방안을 고민을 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고향사랑 기부금은 음, 십만 원을 기부하면 또 십만 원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또 삼만 원의 설-, 선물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절세 효과가 뛰어납니다. 음, 고향사랑 기부금은 현 주소지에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어디로 기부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저희 본사가 있는 저는 춘천으로 알아보니까 닭갈비를 <laughs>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상세액을 계산했을 때 특히 납부가 나오신다. 그러면 고향사랑 기부금도 기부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고향이음 바로가기 버튼이 있어서 이 버튼 눌러서 바로 기부를 진행할 수 있도록 다른 사이트 이동 없이도 바로 연결이 돼 있어서 손쉽게 기부도 가능하겠습니다.